저는 목사님의 전화를 받고 간증을 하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목사님, 제가 간증할 것이 있을까요? 목사님께서 곰곰이 생각해봐라. 그러면 알 것이 있지 않겠냐. 그 말씀 듣고 순종하고 그냥 하겠습니다 했습니다. 한 이, 삼 주를 생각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간증이 무엇일까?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의 이 부족한 입술을 통하여서 전하고자 하는 그 계획이 무엇일까 생각하고 또 생각해 보았습니다. 부족한 저의 삶이, 정말 특별할 거 없는 저의 삶이 이 간증을 통해서 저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주의 일을 하는 그 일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지금 계신 정순재 권사님의 셋째 며느리입니다. 그래서 정순재 권사님께서 그때만 해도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주일은 결혼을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요일날 결혼했습니다. 저 혼자 했습니다. 저는 그런 믿음의 가정에 시집을 와서 남편과 일 년 만에 찾아오지 못하는 아이를 뱃속에서 사 개월 만에 죽은 지 십 일이 되었을 때 알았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수술을 하고 또 그 후에 출산을, 어, 계류유산이 계속 반복되면 아이를 가질 수 없다는 얘기를 듣고 준비하던 과정에 칠 개월이 지나서 성우기가 우리에게 왔습니다. 그 성우기를 일, 십 개월 동안 잉태하면서 정말 많은 어려움과 또 그리고 유산 방지 주사를 맞아가면서 성우기를 출산하였습니다. 그렇게 귀하고 남편이 우상이었던 제게 그 성우기가 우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나에게 귀한 성우기가 태어난 지 사십 일 만에 우유를 계속 토하여서 병원에 갔는데 그곳에서 선천성 유문부 협착증이라고 빨리 수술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진단을 받고 큰 병원으로 아시는 과장님이 소개를 하셔가지고 큰 병원을 가서 초음파와 그런 검진을 하고 난 뒤 그 과장님께서 가끔은 이렇게 유문부 협착증 있는 아이들이 우유를 억지로 계속 먹이면 또 그 문이 열려서 살 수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을 계속 먹지 않아도 아이에게 우유를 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 달을 집에서 울면서 그 아이에게 우유를 주면서 다시 검진을 갔습니다. 근데 그 문이 열려가지고 우리가 그때부터 먹기 시작했습니다.
아멘.
저는 그리고 그 귀한 아들이 또 칠 세가 되어서 학교를 가야 되는데 유치원 선생님이 성우이가 앞을 못 본다는 거예요.
근데 유치원 때로 왔다 갔다 하고 자기가 이렇게 활동은 크지 않았지만 자기가 할 수 있는 거는 가능한 한 다 했었거든요. 근데 앞을 볼 수 없, 앞을 못 보는 것 같다고 안과에 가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과에 갔습니다. 근데 검진 결과는 아이가 시력이 안 나온대요. 양쪽 다. 실명이래요. 그냥 볼 수가 없대요. 그 말이 저는 어떤 의미인지 제가 알 수가 없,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그 병원 바닥에 앉아서 울고만 있었습니다. 근데 아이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냥 내 옆에 같이 앉아서 있는 그 모습이 그 선생님이 너무 그냥 인간적으로 불쌍해 보였던가 봐요. 그래서 저를 보내놓고 일주일에 다시 오라고 하고 저를 보내놓고 자기의 동문들을 다 찾아서 이러이러한 환자가 왔는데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근데 아이는 시력이 안 나온다. 근데 너희들 혹시라도 아는 동문들이 있으면 소개를 좀 해달라 하셨나 봐요. 그래서 일주일 뒤에 가니까 그 원장님이 의뢰서를 적어주면서 부산대 병원으로 가보래요. 거기 가면 소아 전문 안과 전문의가 있으니까 자기는 잘 알지 못하니까 자기보다는 그분이 더 잘 아실 것 같대요. 그래서 아이를 데리고 그 병원에 가니까 그 선생님이 그냥 치료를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가끔은 아이들이 생활시력이라는 게 있대요. 그냥 우리는 안 보이지만 자기 그 바운더리 안에서는 걷고 뛰고 엄마를 만질 수 있고 이렇게 다 할 수 있는 그냥 생활시력. 우리의 눈처럼 그렇진 않지만 근데 이 눈이라는 것은 만 칠 세 때부터 십 세 때까지 급성장한대요. 그리고 십 세 때부터는 점점점 나빠지는데 이 칠 세 때부터 십 세 때까지 모든 안구의 그 모든 것이 다 나타나진대요. 근데 그때 치료를 반짝하면 아이가 볼, 볼 수 있을 수도 모른다고. 그래서 가림치 수술로 어떻게 할 수가 없대. 근데 우기는 무언가를 보려면 안구가 떨려서 사람들이 제가 뭘 보고 있는 건지를 알 수 없을 정도로 안구가 떨렸었거든요. 근데 가림 치료를 사 년 넘게 했습니다. 근데 양쪽 눈이 영 점 육, 영 점 칠까지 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근데 이 안구 진단증이라는 병은 합병증이 너무 많아요. 색맹, 색약, 그리고 십오 도 각도밖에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이 주위에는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길을 가도 보도블록을 볼 수가 없어요. 넘어지고 또 햇빛을 보면 눈이 아파서 이렇게 자세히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녹내장이 엄청 빨리 와요. 왜냐하면 함몰이 벌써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인이 돼서 오는 녹내장이 이 아이는 청년 때 올 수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계속 그렇게 나 치료만 하고 저는 볼 수 없는 눈이 영 점 육, 영 점 칠까지 볼 수 있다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그때만 해도 저는 교회를 다니고 있었지만 하나님을 막 이렇게 절실하게 믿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성우기를 통해서 제가 하나님을 더 붙잡게 되는데, 저는 그리고 저는 정말 기름이 없어서 난방이 안 되는 찬방에 자녀들과 자본 적도 있습니다. 저는 먹을 것이 가끔은 없어서 차비만 가지고 직장에 가서 점심을 못 먹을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게 다른 사람도 다 그렇게 사는 줄 알았어요. 저만 불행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음, 육가공 회사에서 다닐 때 그때 거기서도 음, 손가락 오른쪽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이 절단되어서 봉합 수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오른손이 많이 불편하고 하지만 그래도 저는 예전의 손보다는 불편하지만 그렇게 불편하다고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 다행히도 그 수술을 하고 난 뒤 이 살이 죽어서 이 손을 다시 떼야 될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 이걸 떼지 않고 그냥 이렇게 놈들이 봤을 때 손가락이 어, 이렇게 불편하다 이런 걸 못 느낄 정도로 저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많은 일들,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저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운이 좋아서, 내가 그냥 가끔씩 기도 부탁을 하니까 교회에서 기도해 주니까 그 세상이 말하는 그런 기적 같은 운이 내게 있어서 내가 그런 일들이 다 일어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고난의, 고난이 내가 인내하고 견디면은 잘 될 거라는 그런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열심히 노력하면 좋은 날이 올 거고 또, 또 기쁘고 내가 그냥 견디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기보다는 내 생각, 내 노력, 내 성품대로 잘 견디고 참고 지냈던 어느 날 내게 막 원망과 억울함과 그리고 슬픔이 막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참고 견디고 노력하며 살아온 세월이 타인으로 인해서 내가 절망적이고 그런 삶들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니까, 주님, 저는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그냥 성실하게 살아온 것밖에 없는데 어, 그들로 인해서 내가 왜 이렇게 힘들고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고난을 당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제가 울부짖으면서 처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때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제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지영아, 네가 참고 인내하고 견뎌, 견딘 거 다 알고 있다고. 내가 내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데 어느 누구 한 사람이 알기를 원하니 내가, 내가 다 알고 있고 내만 알면 되지 않냐라고 그 말씀에 제가 아무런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주님의 음성을 들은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마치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내가 운이 좋아서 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고난들이 하나님이 하셨고 하나님이 이 광야를 걸어갈 때 함께 같이 걸어갔었는데 내가 그 주님을 보지 못했구나. 나 혼자만 홀로 걸어갔다고 생각했던 그 어둡고 쓸쓸하고 그 길을 주님이 함께 걸어오셨구나. 이 모든 일들을 계획하시고 내가 자녀와 남편을 위해서 살았던 것이 아니라 주님은 저를 살리기 위해서 그 고난을 주셨던 것이었습니다.
아멘.
그때 내 마음에 주님이 주시는 정말 세상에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평강을 주셨습니다. 목마르지도 않고 배고프지도 않고 두렵지도 않고 슬프지도 않고 정말 마법 같은 그 평강이 저의 마음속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수많은 나의 죄들을 기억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회개하는 은혜 또한 주셨습니다. 저는 간증을 준비하면서 지난날을 예수님께 나를 철저히 주님의 사람, 정말 하나님께서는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 이곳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갔을 때도 창원침례교회 정말 어머니 같은 집사님을 저에게 딱 붙여주셔서 일 년을 저를 훈련시켜 주셨습니다. 저는 그때 그게 훈련인지도 모르고 그 집사님을 그냥 보살핌에 받아서 다시 이 교회로 와서 다시 여기서 다시 울산을 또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성가대를 또 섬기게 했었고 또 거기는 아무것도 모르는 저를 중고등부 교사로 또 해서 또 다른 선생님들과 같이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셨습니다. 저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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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한 사람입니다. 저는 많은 것을 알고 있지도 않고 저는 잘하는 것도 많이 없습니다. 저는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거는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는 그 성실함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 만나는 그날에 저는 정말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주님이 계획하신 일들을 제가 잘하지는 못하지만 한 가지라도 정말 행하고 실천해서 주님께 나 이거 했어요 라고 자랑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아멘.
고난이 절망하고 슬퍼하고 또 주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고난은 주님이 주시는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이 이제야 고난이 유익이라는 그 말씀을 이해했습니다. 나는 고난이 다른 사람의 자녀들을 위로하고 또 그들을 섬기고 그들의 마음처럼 사랑, 사랑을 품게 하길 원하는 그 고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고난이 너무 많, 많아서 저는 감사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이 그냥 내가 겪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의미가 있는 고난이기 때문에 기쁩니다.
주님의 계획 속에 반드시 사용되어지기를 또한 원합니다. 바나바로 섬기고 봉사로 또 가르침으로 부족하지만 아직도 다듬어 가야 할, 다듬어져야 될 것이 많은 죄인이지만 나를 통하여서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님이 계획하시고 주님이 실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는 큰 사람이 아닌 거 아시죠? 정말 부족함 많고 또 작은 것이라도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 그 모습밖에 없습니다. 내가 받은 은혜 하나님께 갚는 마음으로 주님께 부끄럽지 않은 딸이 되고 싶습니다. 나의 우상이었던 남편과 자녀, 그 자녀들 또한 하나님의 자녀와 남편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 주님 뵈는 그날까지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남편과 자녀 되게 하시고, 또 제가 결혼하면서 정말 목요일밖에 결혼할 수 없었던 그 시어머니 정순주 권사님 어머니, <laughs> 그때는 이해를 못하고 뭐 고난을 얘기하면 그냥 기도하자, 그 말씀이 날마다 무슨 얘기만 하면 기도하자라고 얘기하시는 그 시어머님이 저는 지금 옆에 함께하고 또 교회에 나와서 또 은혜 나누고 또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친정의 식구들까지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또 지금은 정말 시어머니가 아니라 어머니 같은 그런 마음으로 믿음 생활을 이해해 주시는 그런 어머니께도 감사드립니다. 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 두 말씀 또 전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느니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해서 살고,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정말 그 마지막까지 하나님만 보고 달려가는 제가 되겠습니다.